논어 마음학 강설 이어서 가겠습니다. 오늘은 제96강 논어 제8권 태백편 1장 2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논어 8권 태백 시작하겠습니다. 무례, 예가 없으면 입니다. 먼저 1장 말씀 보겠습니다. 자왈 태백은 기 가위 지덕야 이의로다. 삼이 천하양호대 민무득이 칭언 이온여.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태백은 그 가위 지덕 지극한 덕이라고 이를만 하구나 하는 것이로다. 세 번 천하를 양보하되 백성들이 얻지 못하고 얻어서 칭함이 없더라. 예, 태백이라는 사람이 지극한 덕을 가진 사람이라 할 수 있겠다 하시면서 세 번 천하를 양보했는데 백성들이 그것을 얻어가지고 일컬은 것이 없었다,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클태자 맛백자 이 첫 제목을 가지고 첫 글자 이걸 가지고 이제 태백편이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이것은 좀 역사적 사실인데요. 태백은 주 문왕의 큰아버지 됩니다. 그래서 근데 이 클태자 이것은 이제 음양이 합덕되어 있다라는 지천태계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문왕의 그 할아버지 태왕에는 아들이 3명 있었대요. 장자 태백, 차자 중옹, 그 다음에 차자 셋째 계혁이 있었는데, 이 계혁에게는 바로 문왕의 아버지죠. 계혁의 그 아들이 바로 태백이 막내 동생 그 계력의 아들 창이 문왕의 이름인데요. 문왕의 그 성인된 덕을 이렇게 보고 장자가 태백이 당연히 그 왕위를 제후를 계승해야 되는데 이 계력이 계승해야 이 주나라가 흥할 것을 알고 양보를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삼이천하양, 세 번 천하를 양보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태백이 양보를 했는데 중옹이 또 안 된다고 하고, 또 중옹과 태백이 같이 또 양보를 했는데 계력이 안 된다고, 막내 동생이니까 사실 굉장한 다들 인격자시들이죠. 그러자 태백과 중옹이 몰래 그 남쪽 양자강 이남으로 이제 도망가서 오나라를 세웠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러자 이제 계력이 그 왕위를 계속해서 문왕으로 이어지고 문왕의 아들 무왕이 되어서 이제 그 은나라, 상나라를 정벌하고 주천나라를, 주나라를 완성한 거죠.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분이 바로 태백이고, 바로 문왕, 무왕, 주홍의 성인지 덕이, 덕화가 세상에 펼쳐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준 분이 바로 태백이기 때문에 지독한, 지극한 덕을 실천한 사람이다. 이렇게 공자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앞에서 보았지만 다들 이제 주나라의 그 왕들은 희씨잖아요. 계집이자 희씨인데 오나라 그 부인을 맞아들여서 오맹자라고 했던 이야기 앞에 기억나시죠? 노나라도 주공의 후예니까 희씨인데, 그죠? 예, 그래서 이어집니다. 예, 다음 태백 두 번째 문장입니다. 자왈 공이 무례적 노하고 신이 무례적 시하고 용이 무례적 난하고 직이 무례적 교니라. 군자 도고 친즉 민흥어 인하고 구고를 분류즉 민불투니라. 예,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, 자, 공손하고 예의가 없으면 노, 수고롭게 하고, 수고롭고, 또 삼가하고 조심하면, 조심하지만 예가 없은즉 시, 예, 사납게 하고, 여기 사납게 한다고 했는데요. 외구모라 이렇게 주석서에 되어 있습니다. 두렵고 두렵게 하는 모양이다. 좀 사납게 해서 두렵게 하는 거죠. 용이 무례즉, 용감하고 예가 없으면 난, 어지럽게 하고, 세상을 좀 어지럽게 하고, 그 다음에 직이 무례즉, 곧지만 정직하지만 예가 없으면 교니라. 예, 이 교자는 급할 교자라고 하는데요. 주석서에는 급절야라. 예, 급한 게 간절하다. 급하게 하고. 군자가 그 친에서 돈독하면, 어버이에서 돈독하면 백성들이 인에서 일어나고, 또 옛 고에 말미암으면, 구고구 옛 구자잖아. 옛 성인지도의 옛 것에 말미암은 것을 분류 버리지 않으면 민 불투야라. 백성들이 박하게 되지 않는 것이니라. 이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. 먼저 위에 문장에서 네 단락이 나왔죠. 공손하지만 예가 없으면 수고롭고, 이것은 태음인 소인의 모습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봉시다. 욕심이 많고 아둔한 돼지 봉시다 라고 이야기하죠. 사상철학에서. 그 다음에 삼가하지만 예가 없으면 시하다. 조심하고 하고 예의가 없으면 사납게 되는 거. 바로 소음인의 소인이 있죠. 요호, 요망한 여우가 되는 거죠. 이중적인. 소음인들이 조심하고 삼가하지만 이렇게 탐욕심이 예가 없으면은요 좀 사나워집니다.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두렵고 좀 두렵게 만듭니다. 그 다음에 용이 무례 즉 난하고, 용감하고 예가 없으면 어지럽게 된다. 이것은 용감 관련돼서는 소양인들이죠. 소양인 소인인데 이건 교토다. 교활한 토끼다. 별주부전에 나오는 토끼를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. 직이 무례 즉 교니라. 정직하고 곧지만 예가 없으면 급하게 된다. 이것은 태양인 소인입니다. 탐랑이다. 탐욕스러운 일이다. 근데 급전야라 이렇게 했는데요. 태양인들은 항상 급박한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 공가, 신가, 용가, 직이 노와 시와 난가 교로 드러나게 되는 이러한 그 내 사상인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군자 독어친, 어보에서 돈독하면 도타울 돈자잖아요. 독토할 독자니까요. 백성들이 인해서 흥하고, 예, 바로 인하고 친하고 서로 상관이 관계 있는 거죠. 또 고구를 옛 것으로 까닭을 두면, 근거를 두면, 연고를 두면, 고구, 옛 구자잖아요. 옛 성인지도, 옛 진리, 성인의 말씀, 지금으로 말하면 경전, 바이블의 연고를 두면 분류, 연고를 버리지 않으면, 연고를 두고 버리지 않으면, 그것을 경전을 버리지 않으면 백성들이 박하게 되지 않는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죠. 고구를 분류즉 민 불투야니라, 불투니라. 사실 지금의 우리 세상은 경전을 버리고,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게 바로 그런 인간의 관념적 이데올로기가 조작해낸 그러한 그 사유 때문에 성경이나 이런 논어나 진리의 말씀을 버리고 네 멋대로 하라, 이런 주의에 빠지는 것이 가장 위태로운 일인 것을 벌써 공자님이 이 고고를 분류즉 민 불투니라, 이렇게 경계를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